어, 옛날에 기독교 라디오 방송 중, 방송국 중에 극동방송이라고 하는 방송국 들으시나요? 예, <laughs> 은혜롭습니다. 예, 이 방송, 극동방송에서 옛날에 한번 캐치프레이즈처럼 이렇게 항상 붙었던 문구가 있었어요. 그 문구가 뭐냐면 바로 사랑은 전파를 타고 였습니다. 사랑과 복음이 라디오의 전파를 타고 우리 귀에 들려오는 거죠. 그리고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듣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 스티커도 자동차 뒤에 붙이고 그렇잖아요. 네, 이렇게 전파를 타고서 하나님의 말씀이 널리 널리 울려 퍼지듯이 비록 이 시간에 부족한 사람의 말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말에 담겨져서 나오지만 그 안에서 심령 골수를 쪼개기까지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성도님들이 아마 오늘 설교 제목을 딱 보셨을 때 말씀 제목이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제목이 뭐죠? 예, 사랑입니다. 파이팅! 큰 따옴표를 이렇게 쳐놨습니다. 이 말은 이게 실제로 하는 대사 말이라는 거죠. 어, 이게 무슨 말인지 우리 새가족 부원들은 다 아실 거예요. 끄덕끄덕 하시죠? 네, 이 구호는요, 우리 새가족부가 아침 경건회를 매주 해요. 그 경건회를 마치고 함께 외치는 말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아, 이 경건회 마치고 하는 이 구호가 저는 항상 은혜가 되고 예, 항상 도전이 돼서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된 김에 우리 새가족부 체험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laughs> 자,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제가 새가족부는 하면 여러분이 사랑이다 화이팅 하시면 됩니다. 쉽죠? 네. 대신 이제 포인트는 주먹을 한쪽 탁 드시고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한다고요? 예, 제가 새가족부는 예, 여러분이 사랑이다, 사랑이다, 화이팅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새가족부는 화이팅! 야, 감사합니다. 와, 이거를 매 주일마다 한 여섯 명, 일곱 명씩 앉아가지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이 다 같이 해주시니까 그 은혜와 감동이 훨씬 큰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멋있게 다 외친 다음에 매주일마다 사역을 시작하면 그날 우리한테 허락해 주신 말씀의 은혜와 또 사랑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새기면서 우리가 맡은 일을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게 되는 그런 일들을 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랑을 외치기는 했습니다. 네, 기독교에서는 사랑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런데 이 사랑이란 게 뭘까요? 아, 이놈의 사랑. <laughs> 여러분 살면서 한 번쯤 대체 사랑이란 뭘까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우리 기독교를 가장 잘 나타내는, 나타내는 말을 꼽으라면 또 사랑, 단연 사랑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만큼 많이 그리고 오해하는 의미로 남발하는 것 또한 사랑입니다. 우리는 개념과 사상의 홍수 속을 살아가고 있어요. 세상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거죠. 복잡한 생각과 복잡한 이념과 복잡한 많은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 안에서 교회가 추구했던 아름다운 단어가요, 그 뜻을 잃어버리기도 해요. 그래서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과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이 우리 안에서도 막 섞여가지고요, 이것도 저것도 아닌 사랑을 이웃에게 베푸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가를 찾아야겠죠. 오늘 본문인 요한 일서는 이 왜곡된 사랑을 바로잡기 위해서 형제들한테 편지를 쓴 내용입니다. 애정으로, 권면하는 마음으로 쓴 사도의 편지입니다. 요한의 이 서신은 요한복음하고는 굉장히 비슷한 면이 있다고 해요. 중간중간에 암시를 많이 한다든지 말투도 비슷하고요. 중요한 내용들을 계속 반복하는 이 독특함이 아주 비슷하답니다. 그런데요, 이 요한복음과 요한 일서의 차이는 그 쓰여진 상황인데요. 요한 일서가 쓰여졌을 때는 좀 더 특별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교회 회중 중에 한 집단이 떨어져 나가 버린 거예요. 어, 성경에 따르면 그 떨어져 나간 사람들은요, 다른 교리를 따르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오실 때 무엇을 입고 오셨죠?
인간의 몸을 입고 성육신 하셨습니다. 정말 참 하나님이 참 인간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이 역사 속에 시간을 뚫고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한 사건이 성육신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서 무리를 일으키고 다른 교리를 믿었던, 다른 진리를 믿었던 이 사람들은 그 사실을 믿지 않았던 겁니다. 예수님이, 그 하나님이 어떻게 이 낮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올 수 있느냐, 말이 되느냐 해서 영적인 것은 중요하게 생각하고 육적인 것은 하찮게 생각했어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영지주의라고 합니다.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은 항상 영적인 그리스도는 최고다라고 하면서도 육적인 예수에 대해서는 에이, 그거 가짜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같은 하나님을 믿고 같은 예수님을 모시는 기독교인인데 굳이 이단이라고 문제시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단의 위험성은 단순히 성경을 이상하게 다르게 해석한다, 그래서 안 된다가 아니고요. 그런 단순한 이유 때문이 아니라 이단은 잘못된 사상과 그 신념 때문에 그의 삶 자체가 그렇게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위험한 것이죠. 영지주의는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든 몸과 육신적인 이런 복작복작 살아가는 이런 이슈들을 정말 하찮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도 사실 의미가 없다라고 봤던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삶에서 구체성이 사라집니다. 무미건조하고 평면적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성육신과 부활은 하나님의 사랑이 인간이 손에 닿을 수 없는 그 하늘에 있던 그 하나님이 저 하늘에 머물러 계시지 아니하고 이 낮은 땅에서 보여지고 만져지는 육신으로서 구체적으로 그 사역들을 실천하셨다라고 하는 놀라운 역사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몸으로 죄인과 병자들을 만났습니다. 피조물을 어루만지고 바라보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입니다. 그런데 그, 그것들을 다 하찮은 것으로 취급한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말로는 내가 뭐든지 통달한 듯이 거룩하든, 거룩한 듯이 굴지만 실제 삶에서는 행동하지 않고 실천이 없다는 뜻입니다. 왜? 육신적인 일은 하찮은 일이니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연인, 친구들에게 말로는 사랑한다, 사랑한다 라고 암만 해도요, 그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그 관계는 무미건조할 뿐인 것입니다. 마음을 기쁘게 하는 풍성한 생명이 없을 것입니다. 사랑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민망한 것입니다. 이런 이들이 그 당시에 얼마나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요한 일서 이 장에서 언급하듯이 적그리스도라 칭해지는 이들이 정말 많았고 이들의 거짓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교회 공동체가 많은 미혹을 받았고 또 그들이 교회에서 나가게 되었다라는 말로 미루어 봤을 때 그들의 영지주의 사상은 아마 교회에 만연했던 걸로 보여져요. 다시 말해서 잘못된 신앙으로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나타내지 못하는 현실에 놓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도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섬길 때 우선 뭐가 앞설까요? 말이 앞서죠. 네, 말이 앞서는 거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어떤 구체적인 사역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의견을 말하고 같이 선을 이루기 위해서 터놓고 대화하는 이 문화는 정말 아름다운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 뒤에 있습니다. 실천하지 않는다는 데 있죠. 삶으로 보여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심각하게 마주하게 된 현실은 이웃에게 신뢰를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현실을 우리가 제대로 봐야 되겠죠. 이웃이 어떻게 생각하든 교회인 우리들끼리만 좋으면 좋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교회는 세상이라는 이 세계 속에, 물질 세계 속에 동떨어진 장소가 아니에요. 다른 많은 종교시설들, 뭐 단적인 예로 절 같은 경우에도 마을을 떠나서 어디에 존재합니까? 산 위에, 네, 쉽게 가지 못하는 곳에 속세를 떠나서 자리하고 있잖아요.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어요? 세상 속에? 네, 우리 교회는 어디 중간에 있죠? 수성의 중간에 있지 않습니까? 이게 교회입니다. 교회는 동떨어진 장소가 아니에요. 하지만 세상 속의 가치는 물질적이고 유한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얼마 없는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인생을 걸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것을 쟁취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세상 속에서 교회는 살아가요. 이런 세상 속에 폭력과 결핍과 차별과 부조리와 이러한 현실 속에서 교회가 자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한 것은 교회가 이런 인간의 한계로부터 나오는 부산물들을 축적하고 우선시하는 일들이 오늘날 당연해졌다는 것이죠. 무한 경쟁으로, 차별과 부조리로 세상 속에서 고통받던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왔더니 똑같이 겪는 것을 사람들은 저 교회는 믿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교회는 신뢰를 잃어버리는 거죠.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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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열심히 뛰어가는 그 사람들도 예수님의 가르침이 결국 옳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것을 살아내는 교회가 그들의 좋은 이웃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은 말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십구 절에 이로써 우리가 사랑을 행함과 진실함으로 함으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해 있는 줄을 알고, 진리에 우리가 들어가 있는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여기서 우리가, 우리는, 우리라고 하는 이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 공동체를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진리에 속해야 합니다. 진리에 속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가 세상적으로, 세상의 조건적으로 내세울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선포하는 말씀 속에, 그들이 베푸는 선행 속에는 누가 들어있었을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사람들의 마음 속에 들어가서 신앙을 일으키고 사람들을 바꾸었습니다. 오늘 오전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신앙은 자신을 보게 하고 자신을 바꾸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사람은 바뀌지 않아 라고 말하는 그 세상의 논리를 정면으로 반박하면서 하나님이 하시면 어떤 죄악된 현실도 뛰어넘을 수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자유롭습니다. 초대교회가 그랬습니다.
십구 절엔 주 앞에서 굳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그리고 이십일 절에 책망할 것이 없음은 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굳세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책망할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해하면 안 돼요. 우리가 잘나서 책망할 것이 없고 우리가 강해서 주 앞에서 굳센 것이 아니에요. 주님 앞에서 내가 떳떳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은 연약하고 죄를 짓고 부족한 한계 속에서 아둥바둥거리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는 우리의 현실마저도 주님께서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감싸 안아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 담대하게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이러한 은혜와 자비에 하나님께 속해 있는 사람들, 즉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 앞에서 말도 못할 죄인이지만 그 죄송하고 송구함을 안고서라도 하나님께서 두 팔 벌려 안으신다는 것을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손가락질해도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이 세상 내 옆에 친구가 루이비통, 구찌 같은 뭐 명품 가방이나 뭐 명품 차나 이런 거를 끌고 등장한다고 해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가치와 인간의 평가가 나를 흔들 수 없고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히 받아들여 주셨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자유로울 수 있고 그 안에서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하나님께 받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주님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우리는 이 말씀을 대할 때 반대로 생각할 때가 많아요. 우리가 그의 계명을 먼저 율법적으로 철저하게 억지로 잘 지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쎄 빠지게 해야만 내가 원하는 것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건 은혜가 아니죠.
위에서 말한, 우리가 위에서 아까 앞에서 얘기한 주님의 사랑으로 자유로워진다는 것을 생각하신다면 이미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그분의 계명을 기쁨 없이 억지로 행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만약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그분의 뜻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세상의 잣대와 인간 한계적인 판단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이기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가 바라고 구하는 것 또한 하나님의 뜻하고 합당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네, 여기서 중요한 문장이 두 개 나와요. 하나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뭐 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과 새로운 계명을 지키는 삶, 즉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산다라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이런 삶을 살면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고 나의 이름과 세상의 이름과 권력의 이름과 물질의 이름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은 사랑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이런 삶을 살아가면 이십사 절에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예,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나와 너 사이에 있는 담을 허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사람들을 바라볼 때 많은 조건을 붙여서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리고 결국 어떤 결론을 내느냐? 내가 저 사람하고 어울릴까? 아니면 멀어질까? 손절할까? 이런 판단을 내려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으로 다시 돌아가서 생각하면 예수님이라면 그러셨을까?
어떨 것 같으세요? 예수님이라면 그러지 않으셨을 거예요. 예수님은 그 당시에 사회적으로 지탄받던 많은 죄인이라고 불림받은 사람들을 찾아가셨어요. 그들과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그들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버리셔서 저주받은 사람이야. 죄를 얼마나 많이 지었길래 저런 처지에 놓였을까? 손가락질 당하던 사람한테 찾아가서 너의 잘못이 아니다. 사랑한다고 안아주신 분이에요. 자, 교회는 어떠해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감히 이름 붙이기도 죄송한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자, 우리가 지금까지 외쳐왔던 사랑에 대해서 다시 돌아가면 사랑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성경에서 답을 가져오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네, 사랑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사실 이걸 그냥 보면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 말이 진짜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냥 단순히 하나님이 그만큼 좋으시니까 그냥 아, 사랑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말할 뿐이지 라고 생각하거나, 혹은 하나님이 그만큼 사랑이 많으신 분이니까 어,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겠지 정도로 생각했었어요. 근데 이 생각이 바뀌기 시작한 거는요, 사랑하는 사람과 관계가 틀어졌을 때부터 바뀌었어요. 뭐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뭐 남녀 간의 사랑도 있고 친구 간의 사랑도 있고 부모님 자녀 간의 사랑도 있고 뭐 여러 사랑이 있죠. 한 번씩 실수도 하고 시행차, 시행착오도 해가면서 그렇게 떠나보낸 인연들도 있었어요. 그때마다 저는 처음에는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나는 분명히 옳은 얘기를 했고 분명히 내가 옳, 옳아서 내 생각을 말했을 뿐인데 왜 저렇게 상처를 받고 왜 저렇게 싫어하면서 떠나갈까? 난 너무 억울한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떠나갈까라고 생각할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계속 거듭나 보니까 아, 그제서야 제 안에 한계가, 제 눈에 대들보가 보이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아, 그래. 내가 내 잣대로 저 사람을 함부로 재단했구나.
정말 나는 사랑한다고 말했지만 그 사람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그 사람에게서 보이는 어떤 조건을 사랑한 거였구나. 그 사람을 좋아함으로써 따라오는 내 이런 감정이 너무 좋아서 이걸 사랑으로 착각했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때 알았습니다. 사랑이란 것은 내 안에 없다라는 걸요. 제 안에 사랑이 없었어요. 내가 어떤 사람을 내 몸처럼 사랑하려면 내 안에서 사랑을 찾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저는 그걸 몰랐어요. 그럼 사랑이 어디 있느냐? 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내 바깥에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지 않으시면 없는 것입니다. 나는 이기적이고 나는 한계투성이고 나는 착각하고 나는 기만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내 내면의 아주 깊은 곳에 내가 보여주고 싶지도 않은 곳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내 안에서 결코 나올 수 없는 힘이 솟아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랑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일서에서 얘기하는 이 사랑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떤 사랑을 하면서 살아야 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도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이 여러분, 내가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말은 야, 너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려 이런 뜻이 아닌 거 아시죠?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행하신 이 희생적인 사랑, 내가 먼저 되는 사랑이 아니라 너가 먼저 되는 이 사랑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웃사랑, 이웃사랑은 그리스도인의 그냥 선한 행동 그 이상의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 가운데 화해자로 오셨고 너와 나 사이의 담을 헐어주셨고 나의 한계에서 허덕거리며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 가운데 자유와 평화로 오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손길과 발걸음을 따라 나아가는 것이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이 시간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외쳤습니다. 새가족부는 사랑이다, 화이팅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단순히 새가족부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과 우리 신앙생활과 이 교회를 드나드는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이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은 우리한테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온전히 사랑이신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사랑의 한 조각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요 향기로서 우리가 이 교회를 섬기고 또 이 세상을 섬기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네, 우리 새가족부만 하면 섭섭하잖아요. <laughs> 우리 수성교회는 사랑입니다. 이렇게 해봅시다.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수성교회는 할 테니까 여러분이 사랑이다 화이팅 해주시길 바랍니다. 수성교회는 사랑이다 화이팅! 기도하겠습니다.